느낌. 아, 확실히 G6가 제가 말했죠, 좋다고. 이게 뭐 항상 기체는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G6가 BR이 더 높으면 좋을 수는 없어. 근데 만나는 애들에 대비해서 엔진, 화력, 막 기동 이런 거가 비교해보면 정말 좋아. 월등해. 방금 사실 G2만 됐어도 벌써 우리한테 잡혀서 죽었을 거야. <coughs> 야, 저기 영국 있네. Y1 있겠는데. 점으로 뭐 좀 보이고요.
헤디 OBL 같은데.
스핏파이어 보케.
어떤,
와, 영국 스피드 오랜만에 본다, 야. 아, 이스라엘이네.
예,
아, 이스라엘 스피드 진짜 5.0이겠는데.
예, 5.0.
이스라엘 4점대가 없을 건데, 아마. 근데 뭐, 오른쪽에 스핏파이어 갑니다.
A36도 3.6이었는데.
방해, 스핏파이어. 갑시다. 요거 우리가 증명해 봅시다. 스피드 속도는, 아, 위에서 내리 찍었겠는데. 속도도 제가 빠르겠는데. 조심하세요. 그 위에는 또 헬캣.
이스라엘 스핏은,
F6F 헬캣 맞죠? 헬캣도 갑니다. 저도 내려갈게요. 한번 조져봅시다.
이스라엘 스핏은 화력이 좋았어.
아이고, 당했네요. 잡고 죽었나? 예. 그럼 헬캣 하나 남았네.
잡은 건 총기사님이 잡으셨고요.
아, 아니, 총회님도 가셨는데.
<laughs>
헬캣한테 맞고 죽었네.
프랑스 이렇게.
아, 그럼 저 놔둡시다.
4.4.
뭐 저는 밑에 있는 애들 알아서 고도 유지하겠습니다. P64. 아이, 고도 낮추면 안 되는 건데, 이러면. 이걸 싸울 수가 없다. 다 털리네, 아군들. 남은 아군이 없을 것 같은데. 역시. 다시 멀리 빠져서 천천히 고도 먹고 다시 들어옵시다.
이3 에어코브란가 캘코브라 잡혀.
J26이면 멀스탱인가?
프랑스, 예, 예, 머스탱 기반.
자, 들어가 봅시다. J26는 어디서 본 거야? 형님 괜찮아요? 쫓고 있는 거죠?
아니, 아니, 쫓고 있어요.
네.
저기 너무 많은데? 글로 가고 있긴 하거든요.
아니, 천천히 가도 돼요. 위험한 상황 아닙니다.
네.
어차피 저도 이제 뒤 잡을 것 같습니다. 근데 멀스탱이잖아. 멀스탱이 나보다 빠를 수는 없죠. 여보세요? 예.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딱 선회전 좋았는데. 형님 뒤를 부탁합니다. 어디 방에?
아, 네네.
잠시 밑에 내려갔다.
네.
살아있네. 오케이.
아, 그거.
아, 우리 집 5층이라 빌라다. 뭐 물건 같은 걸 있으면 좀 들고 와야 되겠지. 오케이, 갑니다, 승님.
음. 노끈이 돼 있던 건 잡긴 했어.
아, good good. 아, 딱 내 뒤잡는 상황이었는데 하필 딱 전화가 와가지고 그냥 빠졌어.
<laughs>
가고 있습니다. 엔진 조금만 식히고. 저거 몇 대 안 남았네요. 우리는 나하고 승님만 남았고.
그러게.
남은 애들 잡으면 되겠는데. J21A면 뭐지?
되게
머스탱인가 아니면 그 스웨덴에
스웨덴 그 이상하게 생긴 비행기 있잖아요.
이상하게 생긴 애인가? 걔들 땅 잘 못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죽이면 돼. 걔들이 문제가 뭐냐면 엔진이 안 좋아서 고도가 우리가 높으면 못 따라 올라와. 대신 선회는 좋거든요. 그거만 조심하면 돼. 18분 했는데 안 그러면 모자랄 뻔했다. 포켓. 제가 이거 포켓 노릴게요.
저, 예, 저 다시 고도 좀 먹을게요. 예, 잡았어요.
야, 그쪽 근처에 한 대 더 있었거든요. J21.
예, 그러니까요.
조심하세요.
안 보이네요.
예. 갑시다.
이게 나타오는다.
왠지 복귀 나 모르는 것 같은데. 형님만 보고 그냥 막 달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앉아봤는가 보다.
아, 늑대한테 간다.
턴, 아이. 턴. 머리 들다가 아닌가 싶어서 다시 내려갔죠. 한번 들었다 내려가면 이제 죽어야지. 오케이, 109저 보인다. 109 있습니다. 조심.
예, 예. <clears throat>
상대 에너지 좀 먹어놓으세요.
살려 100도가.
저는 선해도 되니까.
예.
아, 근데 사실 1대1이면 109하고 선회하면 그냥 XP가 55도 그냥 이겨요. 무조건 선회전은. 저도 그렇고.
그런데 기체에 좀 데미지 입어가지고.
아, 그럼 좀 천천히 들어오세요. 고도 조금 뭐 옆으로
양하는데 이상은 없긴 한데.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한 10도나 15도 정도 째면서 고도 천천히 먹으세요.
예.
10도나 15도 정도. 엔진 아직 좀 식힐게요. 뭐야, 올라갈 거야? 올라갔다 내려올 거야? 어떻게 할 거야? 헤드온 할 거야? 그러면 나 따로 올라가 버리는데. 헤드온 하러 오네. 이렇게.
기각을 예술이.
아이고, 제가 잘해서 그런 거죠. 예.
아니, 아니, 저한테 말이에요, 저한테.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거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한 대 히트. 형님 하세요. 이건 뭐, 같이 따라 도는 것도 웃긴 이야기. 마무리해주세요. 못하면 제가 다시 때릴게요.
뭐야, 아이.
그럼 이제 한 대 남았는데?
<laughs>
아니, 두 대 남았네.
아까 걔 같은데? 스웨덴
연료 얼마나 남았어요? 지금 바로 안 싸우면 나 기안해서 보급받아 3분 남았어.
4분.
기안합시다.
저 4분 남아서 변하죠, 그러면?
네, 기안합시다.
한 이쯤?
보급받읍시다. 그러면서 NPC는 좀 잡아야 돼.
아니, 요거 잡으러 가는 것 같아요.
대훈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동전 너무 어렵네요. 이게 처음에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보통 썬더 하는 유저들이 이게
어? 덕분님 뒤에 J21 와요.
네, 그럼 제 한번 상대할게요. 갑시다.
네, 변하지 말고 그냥 써야겠네.
아, 요것만 잡고 갑시다. 형님은 고도 좀 유지해 놓으세요. 저는 선회전 할게요. 예, 같이 선회전 할 만하거든요.
네.
선회전 하면 좀 천천히 들어와가지고 주워 드세요.
늑구님 따라가요.
네. 우, 저 위로 드는 거 오바였나? 됐다. 자, 오버슛. 아니, <laughs> head-on을 왜 줘?
아, 이거 오버돈이었구나.
그 head-on 하면 안 되는데, 걔는.
아니, 나 뒷각인 줄 알고 따라갔다가.
아, 그거 head-on을 왜 줘?
<laughs>
얘가 화력이 얼마나 좋은데.
아니, 아니, 뒷각인 줄 알고 따라갔어요.
아, 나 진짜.
생긴 게 이상해서.
이게 급하지 않잖아요. 이거 근데 급하다고 안 했잖아. 천천히 해야지. 왜, 뭐에 서둘러. 깨어나, 깨어나.
근처에 근데 폭격기도 있긴 했었는데.
이제 1분 남았어요, 연료. 연료를 20분 넣어야 되겠다.
아, 오케이.
18분도 안 되겠다. 왜, 억울해.
늑구님 왼쪽 고고도라고 해야 되나? 살짝. 아, 오른쪽이, 아, 왼쪽 맞네. 지금 저 친구 미니베이스 깔아봐요. 왼쪽에 있는 미니베이스.
어디 있지? 30초. 눈으로 확인되면 죽이고 싶은데 모르겠어.
방금 스팟됐어요. 오른.
아, 왔다, 왔다. 와, 이거 <laughs> 나 그 벌칙 당할 수도 있겠다. <laughs> 끼야! 속도 내, 늑구야. 이제 제 그 뭐냐, 작전 이겁니다. 이쪽으로 들어와서요. 밑으로 내려가 버리려고. 일단 떠. 이제 띄우고. 넣고. 그래서 꼴박하는 각도로 지나가 버려요. 이 밑으로 싹 내려가 버립시다. 이게 폭격기라 쉽지 않을 겁니다. 후반기 쪽만 조심합시다. 이렇게. <laughs> 형 뭘 하려고 했는지 알겠는데 쉽지 않을 것이야.
썸더쇼 각이었네. 그 친구. <laughs>
네, 가속 붙여서. 예. 옆으로 안 붙을게요. 가속 다 붙여서. 킹코브라가 얼마나 무서운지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근데 무장이 좋은지를 모르겠네요.
역시 킹코브라가 내 손에 너무 잘 맞다. 내 특징하고 너무 잘 맞다. 화력, 선회, 가끔 필요할 때 선회. 자, 엄마 심부름 갔다 와서도 이기는 기체.
뭐야.
이래도 안 탈 거예요. 엄마 심부름 갔다 와도 이기는 기체야. <laughs>
뭐야, 늑구님 언제 상?